네, 오늘은 서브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서브에서 제일 중요한 걸 뽑으라 그러면은 많으신 분들이 토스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 토스에 대해서 오늘은 어떻게 해야지 좀 더 쉬운 방법으로 토스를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공을 잡을 때 손가락을 벌려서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있고, 이렇게 공을 그냥 이렇게 던지려고 하면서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있고, 감싸면서, 그리고 손바닥 면이 공을 잡고 계시는 분들이 계셔요. 이렇게 잡고 계시면은 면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그 스핀을 줄 수 있는 여지가 많아지기 때문에 면이 많이 손하고 닿기 때문에 스핀이 걸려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약간 그 스트링에 공이 와서 이렇게 스핀을 거는 그런 원리랑 비슷하게 이렇게 넓게 잘 잡고 있으면은 일단 그 컨트롤이 안 되고 일단 공이 막 왔다 갔다 하고 그래요. 그리고 손을 자, 이제 방법을 어떻게 잡냐면은 손을 이렇게 모아서, 손가락을 이렇게 모아서 약간 그 집게처럼, 집게 느낌이 들어야지 이거를 벌리고 있으면 안 돼요. 집게처럼 손을 이렇게 만들어서 공의 앞부분 있죠. 너무 앞에도 아니에요. 여기 중간 마디들에 공이 닿고, 그 다음에 그 엄지손가락은 살짝 올려놓는 거예요. 공에 살짝 올려놔야지 이걸 또 세게 잡거나 아니면은 또 이렇게 감싸면서 잡으면은 이것도 컨트롤이 잘 안 됩니다. 자, 여기서 중간면을 이용해서 살짝 엄지손가락은 살짝 공이 안 움직이게 살짝 엄지를 올려놓는 거예요. 자, 토스를 이제 할 건데, 토스를 할 때 이렇게 잡고 있다가 토스를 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이쪽으로 쓰세요. 손목을 이쪽 방향으로. 자, 보이시다시피 공이 많이 뒤쪽으로 갔죠. 손목을 여기에서 이렇게 뒤로 쓰면은 뒤로 가기 때문에 손목 자체를 이렇게 공을 일단 잡고서는, 제대로 잡고서는 손목을 안으로 말아주는 게 아니라 던지면서, 그러니까 토스를 하면서 그 손가락들의 방향을 오히려 반대로다가 밀어주면은 토스가 살짝 앞으로 가면서 스핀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그 릴리스를 할 때, 공을 릴리스를 할 때 손을 쫙 벌려서 하면은 공에 스핀이 많이 안 먹어요. 물론 프로들이 조금 더 편하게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잡아서 그냥 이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냥 이렇게 벌려서 잡고 해도 이렇게 손가락을 여기서 잡고 있다가 확 펴면은 이게 스핀이 많이 안 걸리게 할 수 있고 컨트롤이 조금 더 잘 돼요. 하지만 이걸 이렇게 초보자분들이나 중급자분들이 그 손가락을 이렇게 벌려서 잡으면은 또 안 좋은 현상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더 연습이 많이 필요하고 제대로 된 토스를 하려면은 좀 더 어렵기 때문에 제가 권하고 싶은 거는 손가락을 이렇게 모아서 그 중간 마디에다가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엄지를 살짝 올려놓는 거예요. 자, 이 방식을 한번 써보시고 한번 토스를 집에서 연습을 해보시거나 아니면은 뭐 실전에서 한번 써보시고 또 댓글 달아주시고 좋다 나쁘다 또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손가락 방향을 약간 더 상대방 쪽 그리고 저쪽 반대편으로 손가락을 포인트를 가리키면은 조금 더 편하게 그 공이 앞으로 가는 걸 느끼실 수 있는데, 만약에 이게 또 어렵다고 하시면은 또 쓸 수 있는 방법은 공을 이제 토스를 할 때 공은 이제 던지는 게 아니에요. 살포시 올려놓는 느낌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확 던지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이렇게 살포시 올려놓는 느낌인데, 이거를 할 때 그 감을 손가락에다가 감을 주시면은 이게 자꾸 이렇게 던지게 돼요. 그리고 아니면은 팔에다가 이거를 그 감을 집중을 하시면은 그게 이제 던지게 되는데, 그 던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손목 있죠? 손목에 이 안쪽 손목을 이렇게 위로 던진다는 느낌으로 위로 이렇게 민다는 느낌으로 토스를 하시면은 그게 훨씬 더 정확한 토스를 하실 수 있어요. 일단 그 서브를 잘 하시려면은 토스가 기본적으로 잘 돼야 되고 항상 일정한 토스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말씀드리고, 나중에 서브를 찍게 되더라도 이 편이 좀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